안녕하세요, 혁삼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 봄이 됐잖아요. 그래서 저는 봄에 이제 봄, 여름, 가을에는 좀 패션 이런 코디를 할 때 액세서리를 좀 많이 활용하는 편이거든요. 겨울엔 아무래도 옷이 두꺼워지고 이렇게 가려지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액세서리 활용하는 걸 좀 덜하게 되는데, 이제 봄이 되면서부터는 이렇게 손목도 좀 드러나게 되고 저는 셔츠 이렇게 좀 풀어서 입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액세서리들을 좀 많이 활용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가성비 좋은 액세서리 제품들을 몇 가지 소개해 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카테고리는 바로 시계거든요. 저는 시계 차고 나가는 걸 되게 좋아해요. 사실 시간 확인이나 이런 거는 핸드폰으로 다 되긴 하는데, 저는 요 시계는 시간을 보는 그런 용도도 있겠지만 패션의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시계를 활용해서 좀 코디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날의 무드에 맞게 이제 메탈 시계를 착용하기도 하고 가죽을 착용하기도 하고 좀 그날 제가 입는 옷의 무드에 맞게 이렇게 시계를 활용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가성비 제품들을 몇 개 좀 보여드릴 거고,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브랜드는 바로 럼튼이라는 브랜드고요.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아마 좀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도 이 브랜드를 옛날부터 좀 보고는 있었는데 구매한 거는 몇 개월 전에 구매해서 지금 착용하고 있는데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럼튼 시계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착용하고 있는 시계는 바로 요 제품이거든요. 요거는 하버 레더 워치라는 시계고요. 제가 요거를 착용하고 유튜브 촬영을 좀 많이 했는데 요 시계 정보를 묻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DM도 많이 오고. 그래서 요거 나중에 한번 영상으로 다뤄야겠다 싶어서 오늘 가지고 와봤고요. 그래서 요 시계의 포인트는 바로 요 청판입니다. 요 자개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요 색깔로 선택을 했고요. 요 럼튼이 좋은 게 요 안에 자개 색깔이랑 요 겉에 재질이랑 요 시계 줄같이 다 내 취향에 맞게 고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브라운 색깔의 가죽에 청판을 선택을 했고요. 좀 시계를 디자인을 좀 살펴보면은 요 럼튼 사이트 들어가서 보시면은 요 똑같은 디자인에 이제 요런 컬러나 소재를 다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은 디자인이지만 내가 어떻게 고르느냐에 따라서 다른 시계처럼 보이더라고요. 저는 요런 브라운 컬러를 하나 갖고 싶어서 요 브라운 가죽으로 선택을 했고, 이게 천연 소가죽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착용했을 때 맨살에 착용했을 때도 부드럽고, 저는 특히 요 시계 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요것도 컬러가 화이트, 블랙 다양한데 저는 요렇게 좀 청색으로 해가지고 조금 더 유니크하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요 안에 판도 이제 햇빛을 비췄을 때 빛이 반사되면서 각도에 따라 조금씩 이제 색감이 좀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 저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런 셔츠나 남방 착용했을 때 이렇게 잘 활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착용하면 약간 요런 모습이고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그래서 요즘에 제 최애 시계가 바로 요 럼튼의 제품이고, 요거는 예전에는 럼튼이 여성 제품만 출시를 해서 제가 사고 싶었는데 좀 뭔가 여성 제품을 착용하고 다니는 것보다는 또 남자 제품이 나오면 좋겠다 했는데 최근에는 남자 제품들도 만들어 주셔가지고 제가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할인가로 한 6만원대에 구매했고 정가는 89,000원, 그래서 10만원이 안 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시계 치고는 가성비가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 럼튼 제품 한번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본인 취향에 맞게 커스텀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 다음에는 이렇게 블랙 색상의 가죽 시계를 하나 살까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셔츠에 딱 착용하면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제품은 바로 요 럼튼의 시계고요. 메탈 제품도 많으니까 요 럼튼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남자분들은 저는 요 하버 레더워치 강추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도 시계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 제가 생각했을 때 가성비 시계 브랜드 하면 저는 제일 떠오르는 거는 바로 카시오거든요. 그래서 저도 카시오 시계를 되게 좋아하고요. 제가 카시오 시계를 제일 처음 접한 건 아무래도 수능 시계라고 유명한 그 제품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고등학생 때 돈 없을 때 카시오 시계를 참 많이 착용했었고요. 제가 최근에 또 카시오 시계를 오랜만에 하나 구매했는데, 제가 구매한 제품은 바로 요 제품이거든요. 요 제품은 카시오 탱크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제품이고요. 사실 탱크 하면은 제일 유명한 게 당연히 까르띠에 탱크 제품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사각 프레임의 시계를 정말 갖고 싶은데, 이제 까르띠에 탱크는 가격이 500만원 정도 하니까 사실 좀 아무나 이렇게 살 수는 없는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진짜 나중에 제가 돈 많이 벌고 성공하면은 그 까르띠에 탱크 제품을 꼭 사고 싶거든요. 그래서 저에게는 약간 로망과 같은 제품인데, 지금도 살려면 사겠지만 사실 카드 값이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너무 부담스러워서 그런 사각 프레임의 시계를 찾다가 구매한 게 바로 이 카시오 탱크라고 불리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 까르띠에 탱크의 그 아성을 넘을 수가 없죠. 이런 사각 프레임의 시계는 항상 뭐 카시오 탱크라던가 뭐 세이코 탱크 이런 것들은 다 어쨌든 까르띠에 탱크를 다 오마주하거나 뭐 따라했다 뭐 이런 말을 계속 따라다닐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도 저는 이 제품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저는 요 다이얼 색깔이 여기도 이제 약간 청록색? 이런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저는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지금 보시면은 색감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프레임도 딱 제가 좋아하는 사각 프레임이고, 그래서 저는 카시오 탱크 제품을 구매했고, 요거는 한국에는 발매를 안 했는 제품이라서 국내에서는 좀 구하기가 어렵고 크림에도 잘 없더라고요. 저는 크림에서 구매를 했었는데 크림이나 아니면 뭐 개인 매물로 이거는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요 카시오 탱크 같은 경우에는 컬러가 총 3가지로 있습니다. 청금, 그리고 salmon, 그리고 제가 구매한 turquoise 제품이고요. 저는 우선 turquoise를 선택한 이유는 저는 이렇게 실버 색상으로 구매를 하고 싶었거든요. 좀 까르띠에 탱크 느낌이 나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선택했고, 요 안에 시계판 색깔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선택해서 저는 시계 줄은 이제 따로 제품을 구매해서 이렇게 블랙 색상의 가죽으로 체인지를 했고요. 그래서 이 제품도 제가 조금 캐주얼하게 입을 때 많이 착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것도 최근에 제가 제주도 여행 갔을 때 요거를 착용하고 갔는데, 요거를 착용한 사진을 좀 올렸는데 이제 주변에서도 시계 이쁘다고 제품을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와봤고, 이게 발매가가 한 12만원에서 3만원 정도라서 카시오 제품 중에서는 그래도 좀 가격이 나가는 편인데, 그래도 뭐 까르띠에나 이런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는 저는 가격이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해서 가성비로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은 뭐 심플하고요. 또 요거는 좋은 게 초침도 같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저는 간호사 일을 하다 보니까 저희는 초침이 꼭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뭐 vital 같은 거를 풀로 체크할 때 저희는 초침을 이렇게 좀 보면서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초침 있는 시계를 선호하는 편이라서 그 점이 아주 마음에 들었고요. 요거는 다음에 제가 요 제품만 단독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리뷰를 남겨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시계도 카시오 제품이고요. 이번에는 메탈 시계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사실 여성용 제품인데 그냥 디자인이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구매를 했고, 요거는 가격이 35,000원 정도로 저는 쿠팡에서 그냥 구매를 했거든요. 뭐 크림에도 있고, 근데 쿠팡이 빨리 오니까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그냥 심플한 메탈 시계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가격이 너무 괜찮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사실 이게 여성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시계 자체가 너무 작아서 처음에는 아, 이거 나한테 너무 작겠다 싶어서 그냥 다시 팔려고 했는데 그냥 귀찮아가지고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손목이 좀 남자치고는 얇은 편이라서 그리고 저한테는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착용하고 있는데 저는 이 메탈 시계가 하나 꼭 필요했었거든요. 그냥 뭐 싸게 그냥 가성비로 하나 사야겠다 싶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것도 좀 손목 저처럼 얇은 분들이 착용하기에는 남자분들이 괜찮고 여자분들도 가성비로 착용하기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는 가격이 35,000원이라서 정말 싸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도 크림에 이제 남자분들도 은근 착용하는 착용샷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 그냥 싼 가격에 휘뚜루마뚜루 착용하기 좋은 것 같고, 아무래도 메탈 시계는 저는 조금 클래식하고 포멀한 이런 셔츠나 남방 착용했을 때 요거 끼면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저희가 좀 많이 착용하고 있습니다. 요거 끼고 이제 출근했는데 저희 수간호사 선생님께서 시계 이쁘다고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시계는 요렇게 세 가지 정도 보여드리고, 제가 봄 되면 항상 착용하는 팔찌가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진짜 가성비가 좋은 게 가격이 8,000원 밖에 안 하고요. 요거는 이제 제가 파는 제품이고 저희 쇼핑몰에서 이제 옷보다 요 팔찌 제품이 제일 인기가 많아서 하루에도 진짜 몇 개씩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좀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바로 요 팔찌고 요렇게 실버 컬러의 팔찌고요. 요거는 가격은 8,000원 이고 배송비까지 해서 한 10,000원 정도 되는 가격이라서 크게 부담 없이 착용하기 좋은 팔찌고요. 그냥 어떤 코디에도 다 잘 어울려서 저는 외출할 때 항상 요 팔찌를 끼고 있고요. 이렇게 사이즈 조절도 그냥 힘으로 이렇게 하면은 되거든요. 그래서 뭐 쉽게 부러지지 않는 재질이고 생활 방수 정도는 돼서 물이 닿고 해도 크게 뭐 녹슬거나 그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요거를 진짜 요즘에 매일 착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벌려가지고 끼워서 이렇게 그냥 조여주면은 되는 제품이고, 그래서 여자분들, 남자분들 뭐 다 착용하기 좋아요. 정말 손목이 굵은 분들이 아니라면 요렇게 진짜 심플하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요거 뭐 다른 팔찌랑 레이어드해서 착용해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요런 시계 착용했을 때 같이 이렇게 레이어드 해도 괜찮더라고요.
시계랑 이렇게 같이 레이어드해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아주 심플하고 얇은 팔찌라서 정말 강추드립니다. 요거 저희 쇼핑몰에 후기도 정말 많기 때문에 좀 궁금하시면은 저희 BA 쇼핑몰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이제 여름에 정말 활용하기 좋거든요. 뭐 얇다 보니까 착용했을 때 손에 뭐 땀이 차거나 이런 것도 없기 때문에 요 팔찌 정말 강추드립니다. 좀 많이 구매해 주시면은 저한테 아주 큰 도움이 되니까 많이 구매해 주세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최근에 차키를 하나 잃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차키가 원래 차 사면 두 개 주잖아요. 그래서 제가 차키가 지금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얼마 전에 이 차키를 또 잃어버릴 뻔해가 제가 진짜 식겁했거든요. 그래서 출근할 때 차키 못 찾아서 막 자전거 타고 출근하고 이래가지고 제가 최근에 내가 물건을 좀 더 이상 잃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 구매했는데 바로 이 제품입니다. 요거는 에어태그라는 제품이거든요. 요거 뭐 애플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요거는 에어태그라는 제품이고, 이거는 쿠팡에서 지금 구매하실 수 있고, 제가 구매한 거는 1세대 제품인데 이게 곧 2세대 제품이 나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2세대 나오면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은 지금 1세대 그냥 싸게 요거는 쿠팡에서 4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어서 정말 좋고요. 이거는 어떤 용도냐면은 요거를 이제 내가 좀 자주 잃어버리거나 소중한 물건에 달아놓고 있으면은 이게 위치 추적이 가능해요. 최근에 이제 iOS 업데이트가 되면서 저희 한국에서도 아이폰 나의 찾기 기능이 이제 완전하게 다 사용할 수 있거든요. 예전에는 저희가 거의 이 기능을 뭐 활용할 일이 없었거든요. 대한민국에는 그렇게 완전하게 지원이 되지 않아서. 근데 이번에 iOS 업데이트가 되면서 요 나의 찾기 기능이 완전히 활성화가 돼서 이 에어태그의 활용도가 더 좋아진 것 같아서 제가 구매를 했고요. 이 제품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 저는 지금 이렇게 케이스에 해가지고 차키랑 같이 이렇게 달아놨거든요. 근데 이 케이스도 쿠팡에서 10,000원대 주고 샀고요. 이렇게 빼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약간 바둑돌 같이 생겼고요. 크기도 되게 작거든요. 그래서 소지하고 다닐 때 크게 불편하지 않고 이렇게 애플 로고 있고, 반대편에는 그냥 화이트 컬러인데 제가 얼마 전에 포켓몬 빵 사 먹고 나온 그냥 이런 식으로 포켓몬 스티커 하나 붙여놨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또 거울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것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본인이 조금 잘 잃어버리는 지갑에 다셔도 좋고, 남자분들은 차키, 여자분들도 차 있으면은 차키에 저는 이렇게 달아놓고 쓰면은 이게 위치 추적이 가능해서 혹시 내가 차키를 잃어버렸을 때 이걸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차키가 분실하고 새로 이제 만들려 그러면은 돈이 거의 10만원 이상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4만원에 요거를 해서 차키를 잃어버려도 찾을 수 있게 이렇게 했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핸드폰에 등록을 해 놓으면은 위치 정보가 다 떠서 이게 차키를 만약 잃어버려도 찾아갈 수 있고요. 요거를 찾은 다음에 나의 차키 가서 요게 또 이렇게 보이지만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사운드 재생을 하면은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잠시만요. 네, 요렇게 신기하죠. 그래서 여기 위치 정보가 거의 1m 반경까지 다 안내를 해주기 때문에 1m 반경에 가서 이렇게 사운드 재생을 하면은 이 에어태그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잃어버린 차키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악의적으로 누가 이걸 주워서 버리지 않는 이상 내가 차키를 잃어버려도 대한민국 어디에 있든 찾을 수가 있어서 진짜 저는 이 에어태그 정말 강추드립니다. 가격도 4만원대면 저는 그래도 합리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도 좀 소중한 물건 잃어버렸을 때 되찾고 싶으시면 이 에어태그를 꼭 구매해서 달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요즘에 많이 활용하고 있는 가성비 액세서리 제품들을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제가 사용하는 제품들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인스타나 유튜브나 이렇게 저한테 좀 많은 관심을 보내주셔서 제가 진짜 하루하루 좀 행복하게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좀 잘 부탁드리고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